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의 부실 시공 문제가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철근이 누락된 아파트가 기존 발표보다 더 있다는 사실도 드러났죠. 여기에 철근 누락 사태로 엘에이치 임원 네 명이 자리에서 물러났지만 이들의 임기가 이미 끝났거나 임기 만료를 불과 한 달가량 앞둔 것으로 확인되면서 꼼수 사태라는 논란도 일고 있습니다. 경제부 안지혜 기자와 살펴보겠습니다. 안 기자, 철근 누락 아파트가 더 있었다. 이게 핵심인 것 같은데 그래서 이한준 엘에이치 사장이 기자회견까지, 긴급 기자회견까지 했죠.
그렇습니다.
구체적으로 주된 내용이 뭐였습니까?
네, 이제는 뭐 많이 아실 텐데 이제 앞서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가 무량판 구조 아파트 단지를 전수조사 발표했을 때 열다섯 개 단지에서 보강 철근이 빠졌다 이렇게 앞서 발표를 했죠. 그런데 철근이 빠진 단지 다섯 곳이 더 있었던 것으로 확인이 되면서 지난 십일 일 이한준 엘에이치 사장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문제는 이 같은 사실이 사전에 본인에게 보고되지 않았고 심지어 이 사장은 이걸 내부 보고가 아니라 외부에서 제보를 받고 파악했다는 게 본인의 설명입니다.
이번 사태가 얼마만큼 중요한지를 모르고 스스로 어, 어, 경미하다고 판단해서 본인들이 자료를 뺀 그 자체가 이게 너무도 아니라고, 이게 너무 이게 참 어이없는 일이 아니냐.
음, 한마디로 정상적인 보고 체계를 통해서 보고를 받은 게 아니다. 이런 말인데 엘에이치가 구멍가게도 아니고 이런 큰 조직에서 이게 납득이 되는 얘기인가요?
시청자들도 이제 그 부분에서 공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이 사장은 지난 이천구 년에 엘에이치 통합 엘에이치 출범부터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한국토지공사와 대한주택공사가 지난 이천구 년 한국토지주택공사라는 새 이름으로 한 식구가 된 지 올해로 십사 년 차가 됐습니다. 외형적으로는 합쳐졌지만 둘 간에 아직도 융합되지 못하고 있고 이 과정에서 책임 소재도 좀 불분명하다라는 게 이 사장의 진단인데요. 살펴보니까 엘에이치의 무량판 구조가 제대로 설계되고 또 시공되는지 보는 구조 견적단이라는 조직이 있는데 실제로는 건축 도면도 못 보는 토목직이 이걸 맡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토지공사 자리, 저 자리는 주택공사 자리 뭐 이런 식으로 나눠먹기식으로 조직이 운영되고 있다 이런 설명인데 이 사장의 진단 직접 들어보시죠.
무늬만 통합이 됐다. 통합만 해놨지 내부적으로는 엘과 에이치가 다 자리 나눠먹게 해가지고 토목직이 건축 도면을 볼 수 있습니까? 조직을 바꾸, 바꾸고 쇄신하지 않으면은 절대 엘에이치가 국민에 봉사할 수 없다.
그런데 안 기자, 제가 이게 쭉 보니까 음, 해명들을 쭉 들어보니까 정작 이 조직을 책임지고 있는 이한준 사장, 어째 책임을 남 탓으로 돌리고 회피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뭐 어느 조직의 사장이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런 지적들이, 의견들이 일부 나오고 있는데요. 앞서 보신 것처럼 이 사장이 내부를 겨냥해서 상당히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이 사장은 주택건설업계 전문가인데다가 임기가 시작된 지도 벌써 아홉 달이나 지나가는데 여전히 이렇게 조직 문제를 운운한다는 게 무책임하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번 사태로 이 사장은 본인은 말고 임원 전원에게 사표를 제출을 받았는데요. 정작 본인의 거취에 대해서는 임명권자, 그러니까 원희룡 국토부 장관에게 공을 넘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런데 임원 사태에 대해서도 뒷말이 나오고 있어요. 일부에서는 꼼수 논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네, 뭐 이사장, 엘에이치는 이제 이 사장과 또 공모 중인 상임 감사위원을 빼고 엘에이치 임원 다섯 명이 사표를 냈고 이 가운데 사, 네 명이 사표가 수리가 됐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알고 보니까 사표가 수리된 임원들 이미 임기가 지났거나 불과 두 달이 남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어, 결국 임기 만료로 직에서 물러나는 건데 이번 사태에 대한 책임을 지고 물러나는데 포장했다 이런 비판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꼼수가 처음도 아닌데요. 이 년 전에 임직원 땅 투기 논란 당시에도 임원 네 명을 경질했다고 밝혔는데 절반은 임기를 불과 구 일 남겨놓은 상태였습니다.
음, 결국에는 이번에도 보여주기식 쇄신 이런 느낌을 지울 수 없는데 내부 분위기 상당히 좀 어수선하죠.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겠죠. 이 년 전에 이제 엘에이치 사태를 시작으로 이번에 또 한 번 좀 전국민적인 입길에 오르면서 안팎으로 좀 당황스러워하는 그런 분위기가 읽히고 있습니다. 특히 철근 누락 사태의 전, 전모를 밝히기 위한 경찰 수사가 속도를 내면서 직원들도 좀 뒤숭숭한 상황입니다. 가뜩이나 국회나 공정거래위원회 등 이런 관련 기관들에서 엘에이치에 대한 자료 요구가 빗발치는 데다가 지난 십육 일에는 경찰의 본사 압수수색까지 있었는데요. 철근 누락이 워낙 여러 엘에이치 지역본부에 걸쳐 있는 만큼 앞으로 경찰 수사 범위는 본사를 넘어서 지역본부로까지 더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안 기자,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서 엘에이치가 이렇게 오랫동안 융합되지 않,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애초에 왜 이게 통합을 합친, 합친 건가요?
뭐 여러 가지 좀 이유가 있겠지만 시계를 이제 통합했던 이천구 년, 이천 년대로 다시 돌아가 보면 당시에는 공기업 부채 줄이기가 되게 큰 화두 중 하나였습니다. 토지공사와 주택공사 모두 부채율이 좀 압도적으로 높은 기관들이었는데요. 통합 이후 최근까지 보면 부채가 많이 줄기는 했습니다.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요. 하지만 통합으로 조직은 비대해지고 권한도 더 커지다 보니까 사업 곳곳에 내 외부의 이권이 개입할 가능성이 더 커졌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딴 사태의 재발이 증명하듯이 이걸 효과적으로 감시할 기관이 없는 데다가 또 내부에서는 서로 다른 출신의 두 인력 간 이제 경쟁이 비일비재하다 보니까 능력과 전문성보다는 출신에 따라서 업무를 맡고 이건 또 부실한 결과로 이어지는 일이 반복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근본적으로는 서민의 주거 안정을 존립 이유로 하는 엘에이치가 수익성만 쫓다가 공공성, 전문성은 놓치고 있는 게 아닌지 진지한 고민이 조금 필요해 보입니다.